오늘 1승 1패예요. 지금 세 판째입니다.
서린과 남자아이가 되었어요. 아니야, 이번엔 내가 서린할래.
오, 짱이다. 우후, 귀여운디? 네이버에 뭐 치시고 육포를 사실 거면 육포 치시고, 제일 위가 그 맨 위는 광고거든요.
저는 아미가 짠 이렇게 못 뜯어 먹는데 부러워요.
맨 위 말고 진짜 그 뭐지? 그 판매순 1위 광고 제외한 거, 광고만 광고라고 밑에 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그거 아닌 걸 사시면 웬만하면 성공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이영님 감사합니다.
영웅처럼 행동하는 거야 식은 죽 먹기지.
예. 와, 매달려 있는 거 봐.
넌 돌거북을 통째로 먹는 게 더 좋다고?
<laughs> 누가 누누인지 궁금했는데 얘가 누누였어요. 여기 위에 타고 있는 애. 아래가 윌럼프. 챔피언 이름도 바뀌었어요. 누누와 윌럼프로. 옛날에는 사람만 불렀는데 이제는 2인 1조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죠. 서린도 사람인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길 것 같아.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일단 조합이 뭐야, 또 천둥 이즈 뭐야, 감전 이즈 뭐야. 세주아니 이름 안 바뀌었냐고요? 아, 그러게. 세주아니와 또 누구누구로 바꿔야 되나?
먹어야 더 이상을 만날 수 있다고.
됐어 얘들아, 그만 쳐줘도 돼. 왜냐면 누누는 먹으면 되거든요.
나한테 여자 따윈 없어.
자, 그리고 오케이, 미드 이즈. 자, 바로 과감하게 2렙부터 굴려.
선바님 누누 화이팅.
아, 누누와 설럼프님 감사합니다. 바로 이거 굴려. 자, 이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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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죠, 여러분? 이게 누누다. This is 누누. 예. Come on. 깜짝 놀라죠? 저거 당황해서 어떻게 할지도 몰라.
해야 제맛이지.
제맛이지. 아! 근데 이런 코너 같은 데서 <laughs> 못 굴리더라고요. 그게 좀 아쉬워.
붉은 정글 정령, 소문부에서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다 들었어.
Top 럼블이네. 이제 풀 빠졌죠? 자, 그럼 뭐다?
앞으로도 계속 노는 시간.
자, 또 굴러, 또 굴려. 굴러, 굴러. 잠깐만. 이즈리얼! 자, 이거 내가 잡아주면, 오케이. 좋습니다. 뭘 미안해. 잘했어. 저거 먹고 있을까?
<laughs> 털 때문에 간지럽잖아.
깜짝이야. 오, 살려줘. 자, 도망갈 때도 눈 굴리면서 도망가. 오, 오, 난 느려질 수 없어. 와, can't be slowed. 멋있는데? 이게 누누인가? 와, 한번 굴리기 시작하면, 아, 느려질 수 없어. Good.
늑대보다 더 큰 소리로 노래를 불러서 저 녀석들 목이 다 쉬게 만들 거야.
자꾸 누누가 철없는 소리예요. 듣기 좋네요. 자, 이거 또 굴려. 자, 간다.
윌라프, 전장의 포효 시작!
간다. 자, 얘들아.
그거 말고.
누누 간다. 뭐, 아, can't be slowed. 누누는 멈추지 않아! 빵! 뭐야, 왜 체력이 안 달았어? 이거 버그 아니야? 체력이 안 달았어, 미포. 미니언이 맞은 건가? 뭐야, 왜 체력이 안 달지? 자, 이거 갈 줄 알았죠? 또 간다. 또 굴린다. 또 굴린다. 간다, 간다, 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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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잠깐만. 오케이. 살려줘.
뽑아서
자, 좋았어. 이 정도만 해. 이 정도만 해. 좋았어. 재밌게 잘 놀았다. Bottom 재밌다. 자, 이것도 먹으면서 또 성장도 해야죠? 바빠, 바빠. 정글러 바빠.
뽑아, 뽑아. 한 집 줄게, 새 집 다오.
오케이, good. 뭐 선마하는 게 좋지? Q 선마할까?
우리 몇 발 걷는지 세보자. 11, 7 하나, 11, 7 둘.
오, 집에 아주 멋있게 가는데? 좋았어. 난 이게 좋아.
고향은 저쪽이야, 윌라프.
잠깐만. 어디가? 저쪽을 골라야 되는데? 자, 이거 운전 연습을 좀 해야 돼요. 이거를 잘 굴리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오케이. 연습이었어, 연습.
이즈리얼 마나 없죠?
수염 봤어? 이 수염으로 널 묶어버릴 수도 있다고.
자, 이거 또 굴러가면은, 자, 이즈리얼 지금 당황했죠? 마나 없어서 지금 비전 없어요. 비전 없어요. 그렇지, 이거 꽝! 제발. 나이스. 그렇지. 와, 누누 좋아. 누누 좋아. 재미와 강함을 다 갖춘, 아, 만능 챔피언인데요?
세상을 구하려면 먼저 세상을
좋았어. 이것이 누누 정글이다.
하나를 봐. 하나가 그래서 스킨십을 잃어버리기 전에 막아야 해. 진짜 그럴 수 있다니까.
라이즈 thank you. 오늘 왜 이렇게 우리 팀원들 다 괜찮지? 이렇게 갱 걸고 고맙다고 해주면은, 아, 정글 할맛 나죠?
윌럼프 특공대 출동!
자, 근데 이거 제가 들어가면 다이브는 못 쳐요. 못 멈추기 때문에 <laughs> 꺾거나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다이브는 못 해. 알았어. 내가 먹던 거, 밥 먹다 말고 간다, 진짜.
해도 되고.
아, 이거 뭐 자꾸, 아니, 기다리던가, 나 가는 거. 오케이, 이거 싸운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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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뻥! 그렇지! 나이스. 오, 나 죽나요? 나 죽나요? 아유! 아, 내가 너무 이퀄을 밟았네. 그래도 뭐, 잘했어. 오케이. 아, 지금 아주 팀원들에게 좋은 기여를 해주고 있죠? 자, 여기 나갈 수 있을까? 이거 너무 커서 못 나가나, 일로? 일로 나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와, 잘 굴렸다. 잘 굴렸다.
젊은 정부의 장망이었구나. 그럴 줄 알았어. 더 이상 나쁜 짓을 못하게 해줄 거야.
나도 일단 6렙을 찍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안 돼.
적 더블 킬.
어허.
마을을 구했어. 이 세상에 둘도 없는 바로 이 누누님께서.
자, 또 간다. 노전멸? 알았어. 일로 와, 너. 이즈리얼. 일로 와, 이 녀석아. <laughs> 오케이. 하지만 나도 여기서 사망. 자, 라이즈 완기해야 돼. 이 눈덩이가 언제까지 이렇게 먹힐지 모르겠어. 곧 안 먹힐 것 같아. 라이즈 완기해야 돼, 우리 팀. 알았지?
아니야, 윌럼프.
너 안 죽었었어. 숨 쉬는 거 봤는데.
자, 이즈리얼 지금 눈덩이에 3번 사망했거든요? 저 정도면 이제 이즈리얼 또 빡칠 때 됐어. 그리고 이즈리얼 유저들이 항상 잘 빡치는 것 같아.
마침
아, <laughs> 이즈리얼님 감사합니다.
쟤들한테 물리면 안 돼, 윌러프.
오케이.
이제 수리자로 변해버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미포 이겨버려, 베인. 뭐야, 블루 뺏겼어?
오빠, 신나면 안
그레이브 이 녀석.
적을 처치했습니다.
된다니까.
오, top도 이기고. 자, 미드만 못 이기는데 미드는 제가 또 굴리면 되니까 상관없어요. 또 한번 굴려줘?
제일 신나는 일이 뭔지 알아, 윌러프?
또 한번 굴러가?
같이 있으면 무슨 일이든
자, 돌 굴러갑니다잉! 와우, 예! 아하하, 재밌어. 죽지마, 베인. 베인 죽지마. 나 이거 하나만 먹을게. 냠. 아우, 맛있어.
별거 아닌 눈덩이에도
누누 사랑해. 아, 참. 뿌뿌뿌. 누누 재밌는데? 자, 이거 또 간다, 이거. 자, 또 굴러가요. 또 굴러가요. 와우! 또 맞았다! 와. <laughs> 이거 하나 먹어도 되겠지? 체력 회복 좀.
우리 좀 쌓였네.
오케이.
털어버리자.
야, 누누. 전장의 지배잔디? 이제 한 입에 먹힌다. 대박. jungling도 완전 좋고, 짜잘한 거 먹는 게 좀, 뚜뚜두. 아, 근데 W 솔직히 쿨이 너무 짧아. 이 스킬의 좋음에 비해서 쿨이 너무 짧아요. 그냥 무조건 굴러가. 또 간다! 자, 굴리면서 미니언도 먹고. 오! 오! 맞았니? 저거 맞았나? 너무 멀었다. 근데 원래 여기에 또 자본주의가 들어있는 거 아십니까? 이 챔피언의 강함과 자본주의의
물러나세요. 우리 거야. 우릴 지켜야.
챔피언이 새로 나왔고 스킨이 새로 출시가 됐으니 챔피언이 약하면 사람들이 안 사겠죠?
내가 뽀뽀해준다고?
근데 강하면 게임을 하게 되고 게임을 하다 보면 스킨을 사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킨을 잔뜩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도 예쁘게 만들고 내가 분명 먹었는데 어떻게 둘이 갈라져 나온 거지?
윌러프, 이 얘기가 영화로 나왔대.
바로바로 서리대추. <laughs>
이거 들었어요, 여러분? 누누 개그 들으신 분.
완전 빵 터졌으면서.
또 간다. 안녕, 이즈리얼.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편안하게 이겼는데, 이거, 근데?
아, 맞다.
근데 아직도 이렇게 반반 간단 말이야, 싸움이? 이즈리얼 1kill 5death 1어시인데?
천천히 가, 윌러프.
자, 이거.
나보다 먼저
갑니다. 4, 이거 3초, 2초, 1초. 자, 출발! 자, 출발! 공굴리기! 간다! 오케이. 일단 쓰레쉬 죽음. 그렇죠?
내가 맞출게.
그렇죠? 그냥 가서, 그냥 꽝 하면은 상대가, 오, 당황하는 게 막 보여.
아이고야. 영웅은 아주 용감하고
또 간다, 또 간다. 어? 그부 무엇?
이름이 뭔지 알아?
오케이, 풀 뺐고.
아, 그거 말고.
와, 완전 못 막아, 아무도. 여기다가 탱 가면은 진짜 언터처블인데? 냠. 블루 너무 커서 입에 못 넣는구나. 나이스. 아, 브라움 쉴드 좋았죠? 자, 이거 너네 따라온다고? 너네 따라온다고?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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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어어어어, 어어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파, 아파. 나 탱 아니라서 너무 아파. <laughs> 그레이브즈 궁 쓰려고, 궁 쓰려고.
가끔은 슬픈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야 행복한 게 어떤 느낌인지 알잖아.
좋아. 돈 많이 벌었네요. 템 뭐가지? 여기다가, 여기까지. 아, 그러게. 포식자 가면 더 좋겠다. 그냥 깡딜 세게 하면 되려나?
학살 중입니다.
그냥 깡 주문력 올리지.
영웅은 껴안는 거 안 해. 좋아, 지금은 아무도 안 보니까. 이리 와, 우리 털복실 눈뭉치.
둘이 대사가 너무 귀여워. 말 되게 많아.
자, 근데 이거 초반에 이기고 있어도 늘 역전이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너무 나대진 맙시다. 언제까지 이 눈갱이 먹힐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 조그마한 애들 먹는 건 좀 답답해. 아, 뽀삐 단단하죠?
모험가 여러분, 겁내지 말아요. 제맛 어때요?
자, 지금 이렇게 애매할 때 누누가 등장한다면, 자, 뽀삐가 can't be slowed! 그렇지.
엉덩이를 꼭 잡아주세요.
아, 그부가 세다. 근데 이 눈땡이가 없으면 좀 약해진다 많이. 그죠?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데캐까지만 가고.
더블 킬.
아, 자, 이거 몰라. 이거 잘해야 돼. 챔피언 대상 300? Q로 300이면 나쁘지 않은데.
나도 너 보고 싶었어, 윌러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부가 한 번도 안 죽었네. 잘 컸네. 자, 굴려 굴려. 아. <laughs> 미니언들 깔려 죽는 거 너무 불쌍한데? 자, 이것도 bottom 가줍시다. 역시 갱은 뭐니 뭐니 해도 bottom gank이 제맛이죠.
윌러프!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
규칙을 다 부셔버렸으니까!
규칙을 다 부셔버렸으니까. 자, bottom 가는 척 했을 때 여기서 방심한 이즈리얼. 너는 지금 방심했어. 너는 지금 누구와 게임하고 있는지 그 사실을 잊어버렸어.
제압되었습니다.
이즈리얼. 오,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아, 안 돼. 이거 잡아줘. 나이스. <laughs> 아, 저거 피하면 속수무책이네. 좋아요, 좋아요. 라이즈 제발. 오케이, 라이즈 잘 크고 있어. 이거 라이즈 완기하면은 뭐 라이즈 막을 사람 누가 있겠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역시 게임은 항상 균형을 유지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희망을 놓아선 안 돼.
야, 이거 이장부터는 탱을 갑시다. 이거 갈까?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라이즈 잘하고 있어.
자,
미드 갱 많이 간 보람이 있구만요. <laughs> 운전 재밌어.
두루룩 도루룩 엎드리고 꼬르륵.
두루룩, 두루룩, 꼬르르.
누가 제일 좋았어요?
아, 근데 데캐백 챙조합 너무 구린데. 그냥 일반적이게 그냥 갈까? 미스포춘. 미스포춘, 미스포춘. 눈 없을 때 아무것도 못해요. 와우. 강타 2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게임 끝나나요? 여기서 베인이? 이거 들어갈 거야? 야, 이거 좀 무리 아니야? 무리 같아, 이거. 막아, 막아. 조금 더, 조금 더. 타워에 들어가면 내가 타워 다이브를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자, 이즈리얼 너 지금 앞비전했지, 너. 이 녀석아. <laughs> 딜이다. 누누는 딜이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하고 비슷해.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나오는 노래잖아.
이거 먹자, 우리. 용 먹자, 용. 이즈리얼이 요새 좋은 픽이 아닌가 봐. 이즈리얼 하는 팀이 다 지는데?
루나프,
그냥 실력 문제인가?
먹을 거야.
잘하는 이즈리얼은 진짜 짜증나긴 하는데. 얌. 강타 2개인 게 너무 좋다.
쟤들은 자기 사는 곳을
Q강타 쓰면은 웬만하면 안 뺏기겠는데?
그런 걸 말해주는 노래는 없는 거야.
<clears throat> 저 이즈가 좀 방어적인 픽이긴 하죠. 자, 게임 다 터진 것 같아요.
마법도 쓸 줄 아는 설인이고.
그죠? 자, 이거 핸들링이 어느 정도까지 되나? 오케이, 이 정도는 되네. 운전 연습 좀 많이 하면은 이거 분명히 너프 당할 거니까 내가 봤을 때 W는 너프를 좀 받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말이 안 되거든요? <laughs> 너무 좋아.
학살 중입니다.
자, 이즈리얼 또 죽었죠? 10death. 그 전까지 또 눈으로 또 많이 올라가야겠다. 근데 픽이 좀 어려워요. 밴을 많이 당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또 전멸. 그레이브즈 너무 무서워요 지금. 아, 싸워보지도 못하고 누누한테 전멸 빼는 그레이브즈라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롤 하다가 세상에 이런 날도 오는구나. 와드를 하나도 안 했네 내가.
이거 그냥 존냐 가야겠다. 그냥 존냐 갑니다.
저기 가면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아.
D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하다가 존냐 쓰면은 풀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풀리나요? 또 굴려. 아! 2는 좀 구려요. 내가 봤을 때 이건 좀 구린 것 같아. 이 툭툭툭 툭툭툭 이거는 좀 구려. 너프까지는 아닌가? 그냥 잘 풀린 건가?
윌럼프 발소리보다 더 시끄러운 건 바로 윌럼프 코고는 소리지.
아, 라이즈 너무 잘 컸죠? 우리 팀 다 잘 컸어. 이건 진짜 지기 좀 힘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판은 진짜 지는 거 약간 힘들다. 이즈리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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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 be slow! 또? <laughs> 아, 돌 어디 가요? 침착해졌어요. 이즈리얼 침착함이 증가됐죠?
영웅이 돼서 좋은 점? 모래모래 소리를 들어도 괜찮다는 거.
오케이. 데미지 360. 와, 개수가 1.
서리팀 나가신다.
몇이야 이거. 데미지가 이것만 맞고 한 900 다네. 900에 궁까지 끝까지 맞으면은 한 3000 데미지가 그렇게 계산이 맞나요? 잠깐만, 이거 하나요? 오케이. 자, 너희들 일로와.
건드리면 이 꼬맹이한테 혼나.
살려주시오. 예. 너무. 근데 게임 이겼어. 여기서 끝나요. 오케이, 좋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론 go? Deal 되겠지? 베인이니까? 타워를 밀지. 럼블 잡지 말고. 어차피 럼블 막으러 올 텐데. 아, 아무 이득도 못 봤죠? 좋지 않은 판단이었어. 좋지 않았어. 지금 와서는 또 애매한데, 이거.
방금 죽었던 거야?
아, 그래도 못 먹진 않겠죠?
한번 더 해보자.
가자, 가자. 굴려, 굴려. 어? 서렌, 아, 서렌. <laughs> 나이스.